오늘은 경찰 순찰차로 과속 단속된 경우 과태료 불복 방법을 알아봅니다. 경찰이 순찰차를 이용해 과속 단속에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경찰은 이르면 8월 중 차량 탑재형 과속 단속 장비를 도입하고 우선 고속도로 순찰대의 암행순찰차 17대에 장착해 제한속도 40㎞/h를 초과한 차량 등을 단속할 계획입니다. 경찰은 그동안 과속 단속을 주로 무인단속 카메라에 의존해 왔으나 카메라 사정거리 내에서만 갑자기 속도를 줄이는 현상이 발생하여 사고 위험이 더 높다는 지적이 있어 왔습니다. 순찰차가 레이저 기술을 이용하여 도로 위를 오가는 속도 위반 차량을 자연스럽게 단속하여 단속 정보를 자동으로 저장해 전송하는 방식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에 단속되면 차주에게 승용차의 경우 10만원, 승합차의 경우 11만원의 과태료를 납부해야 하고 10일 이내에 의견을 제출할 수 있다는 사전통지서가 날라옵니다. 이때 부득이하게 과속한 경우 등 단속에 불복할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60일 이내에 서면으로 이의신청하여 구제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도로교통법에서 정한 부득이한 사유는 첫째, 차를 도난당한 경우, 둘째, 응급환자의 수송 또는 치료를 위한 경우, 셋째, 화재, 수해, 재해 등의 구난 작업을 위한 경우, 넷째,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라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 등이 해당됩니다. 이의 제기를 받은 행정청은 이를 관할 법원에 통보하고 법원은 통보받은 과태료 사건에 대해 정식재판 또는 약식재판을 하게 됩니다. 물론 약식재판 결정에 대해서도 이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 행정사 채수창이었습니다.